뭐 여기 문 닫히고
이거 까만 폴라티였잖아. 그렇게 추면 폴라티일 거라고.
띵동 1층입니다.
아직 폴라티는 아니지. 그냥 까만 거 입고. 야, 이거 이것도 똑같잖아.
11층 11층 지상
지금 이거랑 이거 쪘겠네?
문이 닫힙니다. 11층 전망대입니다. 11층 취소. 11층 전망대. 띵동 2층 지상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야, 가방에 챙겨 그럼.
문이 닫힙니다. 띵동 9층 전망대입니다. 문이 닫힙니다. 띵동 11층 전망대입니다. 8층 6, 8층 6층 문이 닫힙니다. 11, 10, 6, 9, 11, 10, 9, 8, 7, 7, 6, 9, 8 띵동 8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문이 닫힙니다. 8, 7, 6 띵동 6층입니다. 네, 여기 타세요. 여기 타세요, 타세요. 네, 문이 닫힙니다. 6, 5, 4, 3, 2, 1 띵동 1층 지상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문이 닫힙니다.
이거 하나 끝까지 나가고 이렇게 빼. 그렇게 해. 아, 진짜 머리 어떡하니?
아이고. 여기 좀 보세요. 삐삐삐삐삐.